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삼월 삼 주차 신작 게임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독특한 게임들 위주로 선정했는데요. 다양한 컨셉의 등장은 정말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게임 설명에 하루 십오 분 이상 플레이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퐁퐁을 키우는 힐링 게임인데 음악도 그렇고 질문과 대답을 통해 교감을 하는 등의 차분하고 오묘한 느낌이 신선하네요. 모험으로 잉크를 모으는 것도 꽤나 재미있습니다.
여보세요? 나 세일하.
대화와 코디가 메인 컨텐츠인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순정 만화 일러스트가 눈에 띄네요. 한국어, 일본어 음성이 모두 들어있어서 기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독특합니다. 메인 캐릭터의 코디를 통한 대결과 다양한 인물과의 대화 등 시스템이 꽤나 흥미롭네요. 디펜스 알피지라는 타이틀을 전면에 걸어놓은 독특한 게임입니다. 다양한 영웅들을 즉시 구입 후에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다가오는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게임인데요. 다양한 영웅과 몬스터들이 서로 가운데서 전투를 펼치는 모습이 보는 맛도 아주 좋네요. 상황에 맞는 선택지를 고르는 것이 포인트인 코믹 인터랙티브 게임입니다. 원시시대 느낌의 배경과 캐릭터의 각종 패러디와 익살스러운 표현까지 상당히 재미있네요. 의외의 선택이 정답인 경우도 있고 아무 생각 없이 즐겨야 하는 상황도 있어서 꽤 어렵습니다.
가위바위보의 액션 게임화를 잘 이뤄낸 모습입니다. 유저는 적절하게 자신의 상태를 바꿔가며 가위바위보의 룰에 맞게 상대방을 제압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게임 컨트롤이 관건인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귀여운 외형과 재치있는 발상이 장점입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